분양권 투자 시 불법 대행업자는 어떻게 구별하나요? 분양권 투자 과정에서 불법 대행업자를 구별하려면 우선 사업자 등록 여부와 관련 법령 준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불법 대행업자는 통상적으로 계약서 없이 선입금 요구, 고수익 보장 등 과도한 조건을 제시하며 공식 분양사무소 또는 시행사와 직접 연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투자 전에는 반드시 시행사 확인, 사업계획서 검토, 분양권 거래 관련 법령 확인 등 절차를 거쳐야 하며 의심되는 경우 금융거래 내역 및 계약 조건을 기록해 두는 것이 유리합니다. 또한 불법 행위가 의심될 경우 경찰 또는 관련 감독기관에 신고할 수 있으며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계약 무효, 투자금 반환 청구, 형사고소 등 현실적인 대응 전략을 사전에 계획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경험 있는 법률 조력은 초기 위험을 사전에 차단하고 피해 발생 시 신속하고 체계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.